안녕하십니까. 항공서비스학과 2, 3학번 김태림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번 방학 동안 저의 일상을 브이로그로 남겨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지금 학원에 가기 위해서 준비를 다 한 상태이고 가방만 싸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LC 부교재입니다. 요즘 장마라서 비가 와가지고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강남역 서초초등학교입니다.
구매 문화에 공감 부탁드립니다. 예배자 보는 왜 입장을 불가.
경기 끝나기 10분 전에 미리 나왔습니다.
8번 3번 열차는 13시 20분에 KTX 810 열차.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고.
근데 여기는 그냥 일자인데 거기?
어.
모르겠다.
그래도 지금 시간에 오니까 사람 별로 없어. 진짜 저녁에 오면 엄청 많을걸? 나 지금 잔머리 이거 신났는데 그냥 애기들.
떡 아이스크림. 맛있겠는데? 아, 베니 닭강정. 맛있겠는데? 아니, 뭐 사?
일단 아바이 본다. 나 저번에
이거 찍었는데. 감사합니다.
존나 보여줄 것 같아.
표정.
맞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데 다, 아니, 아까 저기 팔긴 하는데. 이거 어떠세요?
이거 괜찮아.
<laughs>
근데 비쌀 것 같아. 우리가 이거 보고 있어서 우리 쳐다보고 가면 킹받네.
아니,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와, 다 외국인이야, 그 안에. 좀 저런 거밖에 없지, 저 핑크색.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들어보세요. 뭐가 필요하신가요?
아, 야, 민서야, 이런 거 어때? 이거 어때, 키티?
나 키티장 가요.
<laughs> 아니, 수영장에서.
주황 색깔.
너무 예쁘죠?
왜 갑자기 깃든 햇빛이 들어오는 거 같지?
지금 뛰어가는 거 아니었어? <laughs> 왜 안 뛰어?
응? 아씨, 바다가 안 보이는데? 바다가 안 보여.
응?
바다가 안 보여. 핸드폰이 모래.
바다 안 보이잖아? 보여? 보여. 완전 잘 보이는데? 너 뛰어가 일단. 뛰어가는 건가? 아니 너가 저기.
여기는 약간 여기
찾으셨대요, 뭔가를.
어깨 넓어 보이지?
이거 저기 닦어. 그건 닦어. 근데 너가 좋아하는 약간 이런 색깔보다 이런 색깔이야.
약간 죽어야 돼. 이거 귀여워. 어, 강아지 인형이야?
얘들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
진짜?
어.
나 치킨. 야, 개 이뻐.
얘도 한번 찍어줘.
아니, 나 찍혀. 너무 예쁘지 않냐?
구매.
그래?
귀엽다.
이뻐.
도나 약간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야.
아니, 한번 그 입어볼게.
곰돌이가 귀엽다. 응, 한번 걸쳐봐. 야, 겁나 야,
야, 잘 어울리지?
야, 야, 야.
야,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지? 잘 어울리지? 괜찮아. 피부색이 검해가지고 잘 어울리네.
아,
그러니까 저게 사고 싶었는데 무슨 데 품절이었어.
야, 야 너무 좋아. 헐. 야, 이거랑 티랑 어때?
바로 이렇게.
아니, 생각 좀 해보고.
아, 웃겨.
야, 너 해병대 싫다며.
라지도 맞을 것 같지.
야,
안 맞겠다.
주원아, 이거 어때?
내가 입고 나온 거 한번 촬영할래? 않고 장근육이 있어서.
어, 맞아, 맞아. 장근육이랑 핏이 예뻐.
나 이거 잘 어울릴걸?
어깨가 되게 예뻐. 채굴도 있고.
난 잘 맞을 것 같아. 아, 그래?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거 넣을 수 있냐, 근데? 브이로그 이거 안 될 것 같아.
왜? 괜찮아?
아니, 말하는 게 들어가?
그치. 이쁘긴 하지. 이거 나 이거 선물. 나 이거면 될 것 같아.
김치야? 근데 이쁘다.
근데 뭔가 색깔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지. 잘 어울리지.
오, 생각보다.
나 이거 30 사이즈가
뭔가 넌 꽁짱이 잘 어울릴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
아니야, 남성. 나쁘지 않아.
예쁘다. 야,
빡이.
진행시켜. 아, 이거 봤어.
남자친구 <laughs> 이거 봤어? 남자친구 바뀌신 분 모르는 척 해드립니다.
다음에 와야 되겠다.
간장 옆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힘들겠다.
나 어제도 회 먹었네.
멈춰해? 안 멈춰?
완차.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뭐야 이거?
간장.
한강인데?
감사합니다.
근데 각도가 내 브이로그 아님 이 정도면? 쓰면 쓰고.
아, 오늘 누구를 만났냐면요. 한 명 소개해줄게요. 이게 이승엽 씨이고요.
쟤 아마 수업 같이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는요, 이제 푸르미르 사장이에요.
안녕하세요.
여기 자막에 넣어야지.
예원이는 누구야?
이면 담배를 어디서 피워야지? 감사합니다.
내가 할게. 집이라서 그런가 봐. 좀 옆에 가서 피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여기 골목이니까 이쪽으로 가서 피던가.
아 진짜 담배 끊어야 되네.
이 참에 끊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연초를 다시 피는 이유도 뜨겁다
뜨겁지?
위에만 차가워.
그러니까 릴이 고장났어. 산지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참에 그냥 전자담배도 끊으라는 거지. 오빠 결혼할 거 아니야? 결혼할 거지?
결혼하겠지. 근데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젓가락 아니야?
몰라? 물어보고. 애기 낳을 거지, 오빠?
아 그냥 다 있네.
그러네. 오빠 애기 낳을 거지?
그치.
끊어, 그냥.
일을 하면 담배를 못 피네.
아, 맞아.
왜냐면 진짜
우리 아빠도 그 말을 맨날. 그냥 퍼먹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일을 할 때 진짜 특히나 식당 이런 데는 그 진짜 5분?
먹어.
와,
익혀서 나온 거라 바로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름이 친구다. 아, 근데 원래 우리 음식 반찬 안 시키긴 해.
내가 다 편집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뭐 어떤 부분 나와야 되고 이렇게.
야채는 마지막에 먹고. 야, 주원아, 그거 올라가 찍게.
그게 좀 힘들 것 같아, 이번에. 우리 살짝 어색해. 그냥 우리가 맞추려고 해서 그런가?
그렇지. 걔네는 진짜 그냥 막 찍어놓고 그 중에서 고른 거잖아. 아, 이것도 잘라야 돼.
문어예요. 등에 왜 이렇게 살이 많지?
야, 난 옆구리가 많아. <laughs>
아,
등에 살 많으면
나 그거 하잖아. 나 맨날 하잖아.
랫풀다운
랩 요즘에 헬스장 가서.
너 헬스장 다녀?
할머니들 다니는 헬스장.
음.
동사무소 헬스장.
어, 약간 그런 느낌.
나 그런데 너무 좋아해.
왜냐면 싸.
그치?
싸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이 많이 없어서 딱 혼자 할 수 있는.
한 달에 3만 원이야.
한 달에 3일?
어, 진짜? 완전 싸네?
그러니까
나 예전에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가 나 보다가 너무 못하니까 알려주고 가는 거야. 스쿼트를 어떻게 하는지. 너무 웃겼어.
그거 봤어? 그 17?
7이 뭐야?
애플 17.
에? 16도 안 나왔잖아.
16도 안 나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16인지 17인지 약간 그거 뜬 거 봤는데 요만하던데?
어?
이 두께가?
그러니까 15는 이만하잖아.
젠지야?
아니야, 오빠.
17은 이만하던.
이만해, 우리도.
아니 그러니까 10, 15의 반이야.
왜?
15의 반이었어.
손이야?
그럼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오빠, 그럼 이건데? 이건데?
내가 오늘 인스타 딱 보다 봤는데 진짜 반이었어.
<laughs> 너 홍어 먹어봤어?
응.
어, 홍어.
홍어?
기억이 안 나.
홍어 그 싼 거 있잖아, 싼 거.
저거 먹어봤거든요?
가위가위보에서 져서 내가 처음 먹고 얘가 두 번째로 먹었는데 암모니아 냄새가 약간 남자 화장실 그 냄새 알아? 그, 아, 남자 화장실보다 그 우리 코인 노래방 학교 옆에 거기 화장실 냄새.
어.
근데 그게 그냥 그것만 초장 찍어 먹으면 진짜 세거든. 그래서 막 수육이랑 막 사 먹으러 오잖아.
아, 근데 그거야.
그 이렇게 살짝 삭힌 거 말고 안 삭힌 건 먹어봤어.
아,
그거는 홍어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던데?
안 삭힌 것 같아. 근데
나도 그냥 보이는 걸로 판단하는 거지.
난 진짜 솔직히 말하면 신경 안 써.
원래 그게 습관화잖아.
그러니까 원래도 그런데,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알지. 내가 남한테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거든.
너무, 뭔가 그게 난 좀 부러운 것 같아.
이게 힘들지. 저도
근데 이게 너처럼 부러워하는 사람이 진짜 많았어, 옛날에. 근데 이제 나도 그럴 때마다 말은 안 하지만 나도 나름대로의 그건 있지.
그치.
신경을 안 쓰는 것 뿐인 거지.
근데 뭔가 나는 좀 알아야 마음을 여는 편이어서 계속 모르겠으니까. 근데 물론 내 착각일 수도 있는데 내 주변 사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한테 마음을 연 것 같은데 내가 아직 그 사람을 모르겠다는 걸로 마음을 못 열고 있으니까 그게 좀 답답해서.
그럴 수 있지.
나도 진짜 오래 걸려.
랑 쌤이랑 똑같아. 야, 딱 연락처 놓고 만나면 헤어질 때, 야, 먼저 연락하라고. 내가 연락 안 하니까. 먼저 연락해.
근데 나는 그걸 안 봐.
그걸 봐야 돼.
그치.
나도, 난 친한 애들 연락도 잘 안 봐.
나도 연락하는 걸 귀찮아해.
아예 연락을 잘 안 해.
세림이 연락 한 번 보내면 일주일 안에만 빨리 본 거야, 진짜.
애들이 다 연락해.
우리는 그래서 서로 연락을 안 해. 막, 그래, 중요할 때 말고 그냥 서로 두절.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말도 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도 중요할 때 연락을 했는데 안 봐. 그래서 내가 맨날 전화하잖아.
아, 그럼 전화로 하는 게 차라리 나아. 그럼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근데 전화해도 안 받아.
나 전화도 잘 안 봐.
세림이, <laughs> 나가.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진짜 그 가끔씩 이제 어쨌든 뭘 물어보거나 아니면 약간 학교에 있을 때 좀 급한 일이 있을 때 DM을, 그러니까 나는 원래 DM 잘 안 해, 원래. DM 알림이 안 뜬단 말이야, 지금도. 그러니까 근데 너네는 다 DM을 하니까 내가 DM으로 보내. 그러고 들어가 수시로 확인한단 말이야, 나는. 왜냐면 난 그게 알림이 안 뜨니까. 근데 안 보면 전화했는데 전화도 안 받아. 그러면 카톡까지 보는 거야. 그러고 이제 한 밤? 예를 들어 내가 점심때 보내면 밤에 봐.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상황 다 끝났을 때.
난 아침에
난 약간 오히려 안 친한 사람들이 보내면 더 빨리 봐. 왜냐면 이게 급한 걸 줄 알고.
나도, 나도. 근데 뭔가 이렇게 친한 사람 전화가 오지?
그럼 안
근데 살짝, 아, 시시콜콜한 얘기할 것 같.
<laughs> 나 드라마 보고 있는데. <laughs>